아니 그 재환이 콘서트 브이로그가 올라갈진 모르겠지만은 지금 그 콘서트를 갔다가 잠을 안 자고 바로 공항을 온 <laughs> 상태라서 굉장히 피곤합니다. 와 <laughs> 지쳤어 벌써. 그니까. 엄청 덥고 습해요.
너무 덥다. 뒤에 있는 군인 아저씨 얘기해줘.
아저씨가 엄청 큰 <laughs> 총 들고 있어가지고 얘가 자꾸 사진 찍을라 해가지고 잡혀갈까봐 제가 찍지 말라고 했어요.
<laughs> 뭔 소리야. 수진아, 그 아저씨의 수고를 한번 찍어주려.
<laughs> 아저씨, 아저씨 뒤에서 이거 다 끌고 계셔.
이제 밥 먹으러 갈 겁니다.
아, 배고파.
와, 지금 운동화를 <laughs> 신고
완전 추석.
체크인을 못 해가지고. 이거는 seafood rice, 이거는 무슨 noodle? 모르겠다.
무슨 필리핀 어쩌고 누들.
이거는 아 그래?
필리핀 누들, 필리핀 누들.
이거는 제일 유명한 오징어 구이. 아,
그잖아.
음, 진짜 맛있다.
이거랑 이거랑 같이.
진짜 맛있다. 지금 이제 드디어 체크인하러. 얼굴에 땀 봐. 진짜 미쳤다 미쳤어. 여기서 화장실도. <laughs> 아, 웃겨. 나가면은 오, 아, 더워. 아,
여기 이걸로 넣으면 hi 할 수 있는 거 아니?
어, 그러게. 아, no.
Balong pati, hoping.
아, no.
Lakasan. 안녕, 친구. Tambe.
No, no.
내일 호핑 투어?
No, no.
아니, 야, 여기가 진짜 짱이야.
그니까.
나 사진 찍은 거 보여주라.
지금은 사진을 엄청 열심히 찍고 밥을 먹으러 갈 겁니다. 안녕.
음, 나는 메뉴 이름 일단 이거. 고기가 너무 잘 안 잘려요. 질겨. 살짝 질기고.
밥도 약간 확실한 카레 맛도 아니고 약간
카레 이거 뭐야? 카레.
이거는 오징어 맛있어요.
이거는 근데 다리가 제일 맛있어, 진짜.
만약에 여기서 먹을 거면 오징어 추천.
응. 아, 진짜. 드링크 하나 사갈 거야.
너무 추워.
아, 발 찔렸어. 누구 발에? <laughs> 왜 이래, 이래.
아, 야, 야, 나도 매달렸다고.
나한테 매달렸어.
매달렸다. 아, 불닭 파티. 망고 파티.
김치 파티.
오렌지 주스 짠. 이건 똥 같아.
Thank you. 진짜 딱 한 입거리야.
야, 똑버스 나왔나 봐.
응?
대박.
아.
버스.
어? 아!
이걸로 만족해.
제대로 합격했을 거야. 응, 진짜 했어.
어? 이거 골드 아니야?
어, 골드, 어, 야, 뭐야.
와, 짱이다, 얘. 야, 어디로 갔어? 나의 강의실?
와. 대박.
아, 배불러.
야, 너 안녕해줘. 안녕. 이제 옷 갈아입고 호핑하면 나의 강의실 아니야?
어디서 봐?
호핑 패러세일링 하러 갑니다.
치기하면서 갈 거야, 또 막. 자기들끼리 그.
그 tricycle 타고 어디로 와가지고 이동하고 있습니다. 패러세일링 하러. 우와.
여기 약간 가포 빠지 아니야?
눈부셔. 안녕.
우리 어디?
해 없는데 눈부셔.
우리 어디? 우리 어디? 보, 보라카이.
지금 패러세일링 하러 왔어요.
<laughs> 그지? 이게 모범답원이지.
<laughs> 패러세일링.
재밌겠다. 이거 찍어.
와. 어, 야, 야, 미끄러워.
오!
아, thank you.
야, 한 발로.
중간에. 아.
최고였어. 너무 오래 타서 멀미가 나버렸어.
짱.
서비스가 최고였어.
맞아, 사진도 진짜 잘 찍어주고.
맞아.
근데 팁을 꼭 준비해야 됩니다.
진짜. 어, 타고 내려왔더니 팁, <laughs> 팁박스가 <laughs> 우리 치아에 바로.
어, 팁박스가 생겼어. 어.
마술 매직.
아니, 얘네는 따로 탔는데 얘네는 경-, 경비를 가지고 있어서 줬다고 했는데 한나랑 저는 돈이 없어서 못 줘서 엄청 미안했어요.
그렇 시켜주시고.
그래서 이렇게 타고 있을 때 막 밑에서 막 손 흔들라고 하고 막 하트, 하트 하라 그러고.
맞아. Sweet guy. 아, 근데 진짜야, 진짜, 진짜, 진짜.
맞아. 지금은 호핑 하러 가는데 그 전에 일단 밥을 먹으러 갑니다. 그럼 일단 안녕.
안녕. 다음.
아, 맛있겠다.
너무 배불러 먹는다. 야, 우리 자리.
와우. 있다, 파인애플.
야, 바나나 줬어.
아, 진짜.
어제랑 달라. 어제 우리 뭐 샀냐?
와.
또 이.
같이 같이.
이렇게 해봐.
어.
어.
호핑 후 초치진 우리.
어, 왔네? 어. 야, 화장실 약간 푸세식 화장실.
화장이 다 지워지는.
어머.
지워졌어.
화장실 갔다 왔다.
티엠아이.
티엠아이 대방출.
냄새.
아, thank you.
Thank you.
어, 아, 밖에 천둥번개가 쳐가지고 <laughs> 룸 서비스를 시켰습니다.
야, 이거.
칵테일까지.
너무 늦. 야, 칼 나이프가 아니라 톱이 필요할 것 같은데.
에이에스엠알.
너 뼈 자르고 있는 거 아니야, 뼈? 아니야, 껍데기야.
아, 웃겨.
너무 프라이드 됐는데?